오늘 지난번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종교는 나름대로 다 구원이 있지요. 그런데 불교에서 말하는 구원관이란 바로 윤회설을 이야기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았습니까? 이슬람교의 구원관은 자력구원을 외치고 있고, 유대교에서 말하는 구원관은 가족연계를 통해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구원관은 지금은 예수 없이도 구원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아도 유대인이나 무슬림에도 테러하지 않고 양심적으로 살면 구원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지의 사람들도 신을 찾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도 선행을 따라서 살게 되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양심대로 살게 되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양심이 부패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양심이다. 인간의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심이나 마음이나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양심의 핏뿌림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을 말씀 읽어보니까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들은 모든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틀린 말인 것입니다. 착하게 선하게 양심적으로 살다가 죽게 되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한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주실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가톨릭에서 구원관이 행위 구원 교리로 이제 바로 바뀐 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되어 단일 정부를 꿈꾸고 있는 곳이 바티칸입니다. 바티칸의 제2차 공회가 벌써 보편적인 만민구원설을 이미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법제화시켜 놓았어요. 평화운동에 동참하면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논리를 이미 선포해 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구원관은 무엇이지요? 이사야 43장 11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나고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신약에 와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구약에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으리라 했는가 하면은 신약에는 여호와가 빠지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 얻으리라 이렇게 끼워져서 성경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에 와서 우리들은 여호와 이름을 불러야 구원을 받을까요? 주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을 받을까요? 성경 자세히 찾아 읽어보니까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나 신약의 예수 하나님이나 same이라는 똑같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와가 신약에는 예수님으로 오셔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의 예수님이 여호와라고 하는 구절을 찾아달라면 제가 찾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엊그제도 여호와 증인들이 가정 개인 방문을 해서 파스도를 돌리고 갔는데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따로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들 이하도 이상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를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도 되시고 성자 하나님도 되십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도 되시고 어린 양도 되십니다. 예수님은 아들도 되시고 아버지도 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입각해서 찾아달라면 제가 찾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이 바로 한 아기 되신 그분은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히 존재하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지 않아요? 아기 예수가 영원히 존재하시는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고 아기 예수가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을 요한복음 17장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에 아들이 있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는 영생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는 영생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생이라고 한 구절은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이 비로소 영생의 하나님 여호와를 불렀다라 그러는데, 거기서 말하고 있는 영생의 하나님 여호와를 불렀다라는 말씀이 예수를 불렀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오실 메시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구약의 모든 선진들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죄의 형벌에서 구원입니다. 죄의 세력에서 구원입니다. 죄의 존재로부터 구원이시죠. 구원이죠. 죄의 존재로부터 구원입니다. 보이는 구원의 초점은 당장 어려움에서 구원받는 것도 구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질병에서 구원도 구원이고, 가난에서 구원도 구원이고, 억압에서 구원도 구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억압에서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구원이에요. 그들도 피 바르고 나왔어요. 유월절날 정확하게 정월 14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죠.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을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걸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왜 광야에서 하나님 뜻도 좀 못 살았다고 했기로서니 사울이 멸망시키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 명 이상이 나왔는데 광야에서 다 죽어버리고 심판받아버리고 20세 미만과 함께 여호수아 갈렙의 말을 듣고 다른 사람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목지에 들어간 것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이야기는 보이는 세계에 대해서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사실 사후세계에 대한 이야기인데 사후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비유로 말씀을 많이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줄도 모르는 사고에 대비해서 보험을 들지 않아요? 그럼 앞으로 일어날 줄도 모르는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드는 보험이 뭐죠? 화재보험이죠. 자동차 보험이죠. 여러 가지 암보험 이런 것은 아직 내가 건강하고 일어난 일이 아니지만은 사후에 일어날지도 혹시 모르지 않겠나? 우리 가정에 불이 나서 잿더미로 만들 수 있지 않겠나? 그러니까 화재보험을 집보험을 드는 거 아닐까요? 자, 우리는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는 지옥 들어가지 않는 보험을 살아생전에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난 다음에 보험 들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교통사고 난 다음에 보험 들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교통사고 나서 차가 완전히 벤츠가 망가졌어요. 그대 가서 보험 들이게 되면은 방금 사고 난 자동차에 대해서 사고 처리를 해주나요? 사고 나기 전에 보험에 들어야지요. 지옥 가기 전에 보험사 사장님에게 보험금 갖다 드리고 보험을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보험사 사장님 되신 분은 보험료, 사고 나기 전에 보험료를 내야 하는 건 아닐까요? 그러면 우리가 지옥 가기 전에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지옥 가기 전에 보험을 받아주실 분이 우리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보험사 사장님이 되시는데 그 사장님은 아무런 그 보험사 사장님 되신 우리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힘쓰고 애써서 벌어놓은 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없는 아주 소중하고 귀한 것, 뭐지요? 속전, 예수의 피를 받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속전이 되어 주셨다고 했잖아요. 디모데전서요. 속할 속자의 돈전입니다. 죄를 속할 속전, 돈전자. 그래서 속전으로 주님이 드려주셨어요. 속전을 하나님 주님 앞에 드리면 우리는 보험 가입이 되는 것입니다. 속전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이 속해 주신 보혈을 가지고 나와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지옥 들어가지 않는 보험을 벌써 과거 완료형이죠. 지옥 들어가지 아니할 보험을 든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천국 가는 보험이 바로 속전을 들어서 보험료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보험료가 뭐냐니까 예수님의 보혈이죠. 속할 속자, 속전. 은이나 금 가지고 나가려면 안 됩니다. 은과 금이 필요 없고 예수님 앞에 나갈 때는 오로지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흔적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보혈의 흔적. 그러니까 사후세계에 대한 구원 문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항상 사후세계에 대한 관한 이야기를 하실 때는 우리 주님이 보이지 않는 사후세계에 이루어질 일들이기 때문에 비유를 들어서 설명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드신 겁니다. 천국 비유를. 부자는 지옥 음부에 갔다는 것이고 나사로는 낙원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겼다는 거 아닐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병철 회장이 죽기 전에 왜 부자는 지옥을 가야 하나라고 질문을 던졌는데 거기에 대한 합당한 대답을 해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물질의 많고 적음에 관한 부유함인 줄 아는데 그거 아닙니다. 물론 물질이 없는 사람보다도 물질이 많은 사람들은 누리고 살았기 때문에 남을 자기 자신은 겸손하다라고 할지 몰라도 은근히 남을 깜보는 것이 있거든요. 남은 좀 업신여기고 우쭐대는 뭐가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가난한 사람보다 마음이 높아져서 결론적으로 거지는 거지기 때문에 마음이 낮아진 사람은 거지기 때문에 어떤 것이든지 다 잔치집에서 가져다 주는 것을 거지에게 잔치국수라든지 여러 가지 부침개랄지 떡이랄지 갖다 주면 감사합니다. 김치를 갖다 준다랄지 갖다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잘 먹게 되는데 그 부자는 날마다 연애하며 살았다 했잖아. 연락하며 최고급 음식으로만 일평생 대우를 받고 살았던 사람에게 동네 잔치집에 국수했다고 하면서 국수 한 그릇 갖다 주면 고마워하면서 먹겠습니까? 뭐 이딴 것이 있어 하면서 개나 먹으라고 개밥에 던져버리지. 그 맨날 자석옷을 입고 연락하면서 살았던 그 부자가 잔치집에서 준 국수 한 그릇을 기쁘게 받아 먹을 수가 있겠냐 이거예요. 천국 잔치 말씀이 늘 베풀어지지만 천국 잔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살과 내 피를 먹지 아니하는 자, 천국과 관계가 없고 생명 관계가 없지만 내 피와 내 살을 마시는 자는 영생하리라. 나는 참된 생명의 떡이고 참된 음료로다. 이런 말씀을 요한복음 6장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잔치의 떡상, 지금도 잔치가 배설을 되고 있는데 이 잔치의 이 메시지, 이 떡, 이 고급스러운 음식, 이 메시지를 던질 때 이 복음의 말씀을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받을까요? 부유한 사람이 받을까요? 가난한 사람이 받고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는 거죠. 그래서 심령의 가난함을 이야기한 것고 심령의 부유함을 이야기한 것이지 물질의 많고 적음을 이야기한 게 아니죠. 얼마나 부자였으면 자, 물 한 방울만 찍어서 혀를 저 나사로를 보내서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해주소서. 불꽃 가운데 고민 중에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고통의 극치 아닙니까? 그렇다면 한 바가지도 부족할 거고 한 바켓도 한 드럼도 부족할 거예요. 그런데 도저히 음부에 한번 떨어지면 그 기도 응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축소시키고 축소시키고 최하로 깎고 깎아서 나름대로 손가락 끝에다가 물 한 방울 정도는 그것도 안 되지만 물 한 방울 정도만큼이라도 혀를 적셔주셔서 서늘하게 해주시고 갈급함을 해결해 주소서. 그렇게 고통의 극치를 표현한 말 아닙니까? 고통의 극치를 표현하는 그자에게 너가 있는 자리와 나사로가 있는 이 자리는 큰 구름이 끼어서 오고 갈 수가 없고 한 번 음부에 빠진 사람은 올 수가 없느니라, 또 그리 갈 수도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면 세상에 내 형제 다섯이 있다 이거예요. 이 형이 불꽃 가운데 고민 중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 형제들은 모릅니다. 그러니 거지 나사로를 보내서 세상에 보내서 형제들에게 이야기해 주므로 형이 불꽃 가운데 고민 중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 주므로 제발 내가 고통받는 이런 곳에 오지 않도록 이야기 좀 해달라고 당부를 했지만 얘야 그런 걱정도 하지 말아라. 세상에는 자 모세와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거지 나사로가 살아서 복음을 이야기한다 한다 하더라도 너가 그 음부에 빠졌다 한다 하더라도 듣지 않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니까 아니니다. 아직도 부유한 마음을 안 버리고 있어요. 아니니다. 지 고집대로. 아니니다. 모세와 선지자 말은 안 들어도 거지는 우리 대문간에 살았던 거지는 다 알고 있으니까 거지 나사로가 가서 증거해야만이 듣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한다는 죽은 자가 살아서 가서 이야기한다 한다 하더라도 듣지 않는다 그 말인데 모세가 뭘 이야기했나요? 모세 오경과 시편의 글과 모든 대선지서 소선지서에 나를 가리켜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누가복음 24장이잖아요. 성경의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글과 모든 전성경이 나를 예수를 가리켜 놓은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이나 모세나 선지자들의 말을 듣는다는 말은 듣고 그걸 잘 듣고 귀를 열고 듣게 되면 마음을 낮추고 듣게 되면 예수가 보여져서 구원자이신 예수를 발견해서 구원받게 될 것이니까 너는 그런 걱정하지 말아라 그 말 아닌가요? 그거예요. 그런데 또 부자와 거지와 나사로 부유함과 가난함에 대해서 부자는 어디선까지가 부자인가 가난한 것은 어디선까지가 가난한 것인가 이걸 지금 잡아주지를 못한다니까. 분별을 못해요 이걸요. 사거리 멸망을 받는 거죠. 영적인 문제라서 풀지를 못해요. 그러면 성경에 왜 이렇게 영적으로 말씀을 어렵게 했을까? 왜 비유로 이렇게 설명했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몰라도 이렇게 이야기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비유로 설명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누가복음 8장 10절하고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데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려 함이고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로다. 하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눈이 열려서 깨달아 알게 하려 함이고 멸망받을 자에게 있어서는 깨달아 알지 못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설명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단의 종들은 이걸 못 깨달아요. 하나님의 종들은 다 깨달아요. 하나님께서 생명 있는 사람들에게는 알게 하려 하심이고 생명 없는 자에게는 비밀로 붙여놓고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설명하셨다는 것이죠.